자, 소라교 상류 쪽 포인트입니다. 네, 눌미보라고 하죠. 저쪽에 보이는 게 소라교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자, 아, 뭐 저도 촬영하고 뭐 이래저래 쫓아다닌다고 상당히 바빴습니다. 청도천의 사자들이 나오지만은, 예, 제가 그걸 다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지 못해 송곳으로 씁니다. 어제도 자, 요 어디 포인트에서 사자가 나왔습니다. 사십삼 센티미터급 붕어가 나오고 삼십오 센티미터 한 마리 나왔습니다. 며칠 전에는, 어, 사자 포함해서 마리수 조과도 나왔습니다. 예, 포인트를 일일이 딱 찍어 드리면은 또 유튜브만 보고 그냥 바로 가시는 분들 때문에 포인트는 정확하게 찍지는 않겠습니다. 예, 지금 낚시 피러 오는 사람도 있고, 예, 여기 어젯밤에 하신 분도 계시는데 조과는 없네요. 자, 포인트 중요합니다. 하, 정확한 포인트를 알아야 고기를 잡습니다. 청도천은. 자, 반대편 좋아 보이네요. 수초도 있고. 자, 소라교, 예, 눌미본데 다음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소라교 다리 위에 올라왔습니다. 처음에 제가 봄인가 한번 이야기했지 싶은데, 이 소라교 위에 이제 작년에 포크레인으로 끌어내면서 낚시 자리가 많이 바뀌었다고 했는데, 자, 원래는 요 지금 수초가 자란 고뿌리 자리, 여기가 포인트였죠. 예, 여기가 홈통이었고 요렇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얼마 전에 자대 펴놓고 저희 지인 낚시에서 마리수 타작했죠. 사자까지. 요는 수중전 해야 됩니다. 요쪽 편은 쭉 올라가면서 수중전 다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풀이 자란 경계선, 네, 여기서부터 급심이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다 급심이니까 그 뒤에서 그거를 넘겨 치시면 됩니다. 자, 여기 포인트 하나 안내해 드렸지만 수중전을 해야 된다는 점, 음, 숙지하시고, 숙지하시고 낚싯대 펴시면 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고기가 잘 나오는 편이니까 오늘 같은 날씨에 초저녁에 무조건 나옵니다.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제도 지금 사자급 하고 삼십오 뭐 이렇게 나왔고, 오늘 또 날씨가 어제보다 비슷합니다. 어제하고 비슷하니까 고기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소라교 포인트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 제가 이렇게 아침에 커피 손님들한테 주면서 조항 체크를 하고 제 정보를 손님들한테 많이 전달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어, 어지간하면 가게에 오셔서 글루텐 한 봉지라도 사가 주시면은 저희도 뭐 이런 것에서 힘을 얻지 않나 싶습니다. 자, 소라교 포인트 여기까지 안내를 하고 다음 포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고평보입니다.
원래 고평보 고기 거의 안 나왔습니다. 지금 벚꽃이 다 졌는데도 큰 고기 없이 그냥 뭐 무난히 넘어갔습니다. 지금 벚꽃이 지금 다 지고 이제 나뭇잎이 자라고 있죠. 자, 원래 이상하게 고기가 안 나오네요, 고평보는. 지금 보시면은 자, 요 연안에 수초들이 자라고 있죠. 요것들이 조금 더 자라고, 저것들이 어리연인데 어리연이 조금 더 자라고 완전 산란이 끝나고, 예, 회복기 때 한번 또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어, 조황이 나오면 제가 또 한번 올리겠습니다. 원래는 어쨌든 조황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선수들 도전해서 다 깡치고, 예, 그래 고기가 없이 빈작이 많았습니다. 야, 이 넓은 구간에 고기 한 마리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진짜. 딴 보에는 고기 난리 났는데. 자, 어쨌든 고평보 원래 조황이 별로 없었다는 점 참조하시고, 그래도 큰 고기는 아직 많이 들어있는데 왜 안 물까요? <laughs> 한번 선수분들 입장에서 한번 잡아보시기도, 잡아보시는 걸 한번 도전해 보시기도 추천해 드립니다. 꽝을, 예, 열 번 오면 일곱 번 꽝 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런 곳은. 근데 이제 어리연 요런 것들이 자라고 나면은 연안으로 고기가 좀 타기 때문에 그때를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참조하십시오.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유등교입니다. 유등보죠. 자, 한 이 주간 핫했습니다, 진짜. 유등보에 고기가 이만큼 나올 줄이야 저희도 예측을 못했습니다. 어, 뭐 많이 잡은 신분은 하루에 일곱 마리, 여덟 마리까지 났고, 뭐 사자 포함해서 뭐 월척들 거의 다 월척이죠. 아홉 치 이상급들, 예, 마리수로 많이 나오고, 깡친 사람보다, 어, 낚은 사람이 많았는데, 이제 모르는, 모르시는 분들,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모르고 저기 반대편에 편하다고 쭉 앉으신 분들 거의 다 깡쳤습니다. 군데군데 이게 강이라는 곳이 이제 홈통, 수초 이런 여건마다 포인트가 다 틀리다 보니까 그 보에 고기가 잘 나왔다고 해서 가서 아무 때나 앉아서 하면 되느냐? 절대 아니죠. 이 다른 수로하고 틀리게 청도천은 굴곡이 많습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툭 튀어나온 지형들, 홈통, 예, 앞에 수초, 요런 지형들이 전부 다 저 포인트로 저걸 돼 있기 때문에 어디에 앉냐 따라서 조과가 틀린 겁니다. 자, 옆 사람은 많이 잡는데 본인은 입질이 없다. 포인트 잘못 앉은 거 맞죠? 예. 보에 고기가 나왔다 해서 아무 때나 가서 앉으면은 뭐 구십 퍼센트 깡입니다. 물론 자기가 그 포인트를 잘 보고 잘 앉으시면 다행인데, 이제 다양한 포인트들이 산재하니까 그래도 이쪽 바닥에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낚시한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고, 예, 가는 게 유리하죠.
유-, 물어보고 가도 오십 퍼센트 깡칠 확률이 있습니다. 뭐 물어보고 간다고 해서 그 자리에 앉았다 해서 백 퍼센트 잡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확률을 사십 퍼센트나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예, 포인트 물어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 때나 가서 앉으면 거의 깡이라는 거. 예, 보가 이렇게 굴곡이 심하다 보니까 어디에 앉아야지 입질이 오고 요런 것들, 예, 참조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까지는 핫했는데 한 며칠 추웠죠. 낚시에서 제일 안 좋은 것이 북동풍인데 이틀간 북동풍이 불면서 물색이 조금 맑아졌습니다. 낚시하시면서 동자가 들어가, 도가, 들어가는 바람이 불면은, 예, 낚시가 잘 안 됩니다. 찬바람이 내려오면서 이제 물색을 맑게 해버립니다. 북동풍이. 예, 저도 북동풍 불 때 몇 번이나 해봤지만은 정말 고기 낚기 힘듭니다. 예, 물색이 조금 맑아져서 조금 소강 상태인데 오늘 아침 기온도 좀 추웠고 내일 아침 기온도 삼 도인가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초저녁 입질입니다. 무조건. 지금 오늘 낮에 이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초저녁에 달아올랐을 때 입질을 보고 그 다음 입질이 없으면 좀 주무셨다가 이제 동틀 무렵부터 다시 아침 늦게까지 하셔야 됩니다. 한 열한 시, 열두 시. 예, 지금 수온이 오르고 있죠. 햇빛이 뜨면서 수온이 오를 때, 예, 그때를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입질 없었다고 여덟 시에 툴툴 털고 일어나면은 젓고 있는데 반대편 사람 한 마리 겁-, 겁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충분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등보였고, 어, 앞으로 조황이 유등보에 어떻게 될지는 예측은 안 되지만은 조금 소강 상태는 맞습니다. 저지난주에 비하면은 좀 소강 상태인데 이제 산란이 끝났으니까 또 산란 끝나고 회복기 붕어들이 먹성이 좋기 때문에 또 한번 대박이 터질지는 좀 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청도천 포인트는 오늘 여기까지 가고 저수지 상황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각북에 위치한 금천지입니다. 금천지. 지금 저기 역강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말풀 무더기가 있습니다. 뭐 금천지 물색이 이 정도면은 나쁘지도 않고, 예, 좋은 것도 아닌데 고기는 저 말풀 무더기에 던지면 나올 것 같습니다. 잘 안 보이죠? 이 말풀이 지금 약 한, 한 오 미터 정도 요렇게 쭉 군락이 돼 있는데 요 자리, 예, 요 자리만 딱 나올 것 같네요, 고기가.
지금 아직 이런 계곡지는 산란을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말풀 쪽으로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하, 탐나네요. 제가 시간이 많다면은 전 진짜 이런 데서 낮낚시 한번 해보고 또 낮에 뭐 아홉 시라도 한 마리 나오면 밤낚시도 해보고 하겠는데, 그럴 시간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어쨌든 각북의 금천지 터는 세지만은 뭐 조건만 맞으면 마리수 조항을 낼 수 있는 곳입니다. 저도 아직 여기까지 월, 여기서 월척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 이제 봄 시즌에 오면은 고기 나왔다 하면은 장바꾼들 죽치고 있어서 뭐 낚시할 자리도 없고, 그 다음에 가을 시즌에 한두 번 해봤는데 입질은 못 받았습니다. 물 깨끗하고 조용하고 산세가 좋은 곳이죠. 예. 경치 하나 끝내줍니다, 여기는. 자, 금천지 소개였습니다.